그런데 한 개도 안 힘들어.
<gasps> 안 힘들었어?
우와! 멋져, 멋져. 야, 이거 뭐야?
이야.
이거 무슨 표시야, 뭐야?
설명해 주세요. 설명해 주세요.
날아가고 있다는.
그 다음에 얘는 뭐야? 외계인이야? 뭐야?
네, 우주 전투 중.
아, 우주. 우주인이야?
네.
우주인은 눈이 하나.
전투 중, 전투 중.
아, 전투 중이야? 우주선 타고?
네.
어머, 얘는 또 뭐야? 로보트도 아니, 로보트야. 우주선인데.
또 우주선 외계인, 외계인, 외계인.
와, 특이한 우주선이다. 그치? 여기 또 우주선, 여기도 외계인 타고 있는 것 같아.
네.
그치? 사람 같은데?
여기는 또 외계인.
여기 또 외계인.
이야.
여기 외계인하고 좀 틀리네? 그치?
응.
와, 너 표현 잘한 것 같아. 자.
똑같게 그리면 뭐가 심심할까봐 다.
오, <laughs> 맞아.
아, 잘했어, 잘했어.
우리 사람도 여러 가지, 여러 사람이 있듯이, 그치? 외계인도 여러 사람이, 여러 개 외계인이 있겠지, 그치? 와, 이거 멋지다.
나도 로봇
잘했어.
야,
그렸어요.
오늘 그렸어?
이거는 뭐야?
네. 방패, 칼.
방패. 얘는 창!
이야!
와.
<laughs>
공격! 우장! 와당!
야, 붕붕 올라가면서, 와, 화력이 올라가고 쫙 올라가는 거야, 지금.
엄청 잘했네. 야, 희재야, 색칠하고 그림까지 그리니까 너무 예뻐.
와당 탕탕!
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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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근데 하늘에 별만 있어?
아니요.
그치, 뭐도 있지? 뭐도 있어.
달, 지구!
그럼, 달도 그려주지. 그랬으면 더 멋있을 건데. 야, 이거 달 하나 더 그리면 안 될까? 어?
나중엔 달도 그려주세요.
야, 난 집에서 그려갖고
그래.
네, 멋지다.
갖고 나중에 찍어서 보내줘.
네.
여기다 달도 그려줘.
나 이거 그렸어.
와!